여기 있다. 어디로 갈까요?
더레님, 전판 게이입니다. 녹화를 하는 걸 잊었는데 혹시 방송화면에서 더레님 캠.
게이. 예, 아, 캠 굳이 안 가리셔도 되고 맘대로 하세요. <laughs> 저도 재밌었습니다. 전판 게이입니다. <laughs> 세 분 이렇게 돼가지고 하고 이따가 다시 부를게요. 터졌다니까 자기장. 맵은 뭐가 좋으세요? 사녹 할까요? 에란겔 할까요? 미라마 할까요? 비켄디 갈까요? 근데 비켄디는 저 한 판밖에 안 해보.
아무 맵이나 상관없습니다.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Awesome.
그 더레님,
예.
쌉조졌네.
혹시 텐션 높은 거 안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근데 막 top 10인데 막 시끄럽게 굴면은 개욕 먹을 수 있음.
텐션 높아도 돼요?
아, 그런 것까지는 아닙니다.
그냥 뛰어볼까요?
괜찮습니다. <laughs> 뭐야, 뭘 하려는 거지?
그럴까요?
해보세요, 뭐든.
아, 네, 알겠습니다.
따따따따따.
아, 날 때리는 게
오케이.
Awesome.
총 먹으면 씌워주면 안 돼.
더레님,
예.
G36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뭐 준다고요?
G36이요, G36.
그게, 아, 뭔지 모르지만 총이겠죠?
G36, G36.
지상렬, 지상렬.
지상렬이요?
지상렬.
연예인이요?
Nope.
아, 총 이름이 이거구나. 아, 난 또 뭔가 했네.
네.
벌써부터 세대 차이라니, 뭐 세대 차이가 나봐야 뭐 얼마나 난다고. 마음만은 지금 10대인 것을.
Awesome.
<laughs> 싫어하시, 뭐야!
어, 뭐야?
뭐야!
한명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와.
아니, 일로 와봐, 빼고. 한번 잡아.
와, 자기 멋있어, 자기야. 자기야 멋있어.
아, 자기라고 하지 마. 더러워.
<laughs>
달링 멋있어. 달링 너무 멋있어.
아, 더러워.
내가 갈, 앞에 3층 집?
하지 마, 그럼. 아니, 그 베란다에서, 3층 베란다.
여기, 여기, 여기.
그 집에.
내가 먼저 간다.
아니.
이 집에 3층 집. 아!
감사합니다.
아! 오, 진짜 있어. 와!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잠깐만, 나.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자, 피가 없으니까.
오케이.
쌈밀패네. 지금 못 지나가고 있는데.
카카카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Very good.
와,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죽었죠?
바로 잡아버렸죠?
나
아, 씨발, 내 M4 어디 갔어?
그거 제 겁니다. 어, 내가 먹었어요. 미안해요.
구상 좀 주세요, 저.
그냥 미친놈.
뭐라고요? 말이 심하시네.
둘이 초면 맞아요, 오늘?
아, 네, 초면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거든.
저 초면이죠.
아니네, 뭐 끝났네. 분명히 끝이었네.
자기야, 그 말하면 꼭 저기 나오더라고.
와, 진짜!
어!
아니, 진짜로! 아니, 나 또 누웠어. 진짜. 더러운 인생 이거. 뭔 점프를 하는데 씨발 헤드샷을 맞고 지랄이여.
해야 돼. 나와, 나와.
자, 밟을게.
Awesome.
아, 마음에 안 드네, 저거. 4번.
난 자기가 마음에 드는걸.
새끼 진짜 게이네, 미친 새끼.
자기가 그럴수록 기분이 좋아져, 자기야.
<laughs> 이게 뭐야?
와, 나 찐게이 처음 본다, 찐게이.
아, 게이 아니라고. 컨셉이요, 컨셉. 아이.
진심 같은데.
저는 뭐 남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2번님을 좋아할 뿐입니다.
그죠?
소름 끼치네. 와, 씨발 그냥.
<laughs> 되게 싫어한다, 근데.
Awesome.
어디로 내릴까요?
우리 자기가 한번 찍어볼래?
찍으래요, 떠레님. 떠레님 찍으래요.
아니, 자기야, 2번 자기가 찍으라고.
<laughs>
야, 이 씨발.
네, 찍어보세요.
자기야, 왜 이렇게 외진 곳을 좋아해?
자기가 찍으라는데.
자기 외진 곳 좋아하는구나.
아가리.
<laughs> 근데 우리 이 좁은 데서 4명 다 파밍됨?
설마 아, 이거 우리 2번 자기가 저랑 같이 부대 끼고 싶어서 이런 것 같은데. 아휴.
부대끼고 싶어서.
제가 빠져드릴게요.
어휴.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떠레님 일로 가요.
아, 뭐야.
교회 가요, 교회.
3번 1번 우리 여기 오면 되겠다.
어휴, 저거 소름 끼치는 놈 저거.
배신당했어.
아, 괜찮습니다. 아이, 튕기는 거죠. 아이, 앙큼하네.
앙큼하네. <laughs>
Awesome. 도라님, 잠깐 뒤돌아보세요.
아, 잘못 내렸다. 아, 이거 미스프린트.
아이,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를 벗어주시면 님 못 써요, 그러면.
아, 전 이거 쓰면 되죠.
아, 세상.
오케이.
아, 이렇게 해서 또 이미지 챙겼다. 아, 원래 저 이런 남자 아닌데.
아예 자기한테 충실하셔야죠.
아예 버렸어요, 제가. 너무 저를 튕기기만 해서. Awesome.
여기 삼조끼.
오, 뭐야, 이건.
아, 뭐야.
감사합니다.
주세요, 주세요. <laughs> 거래님 주려고 부수는 건데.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왜 이렇게
가실래요?
더 설치.
보호받아? 그냥 입어.
네,
2번님은 제 옆에 앉아주세요. 빨리 더 레디님 빨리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좆됐다.
2번님이랑 같이 탔어.
<laughs> 어떻게든 둘이 <laughs> 나란히 안 탈라고.
야, 이 멍청한 새끼야.
아, 우리
자기장 반대쪽으로 가면 어떡해.
안 꿀인데.
미안.
<laughs>
자기야, 나한테 자꾸 그렇게 관심 끌려 하지 마. 안 그래도 심장 뜁니다.
개새끼가.
혹시 더레님, 괜찮으시다면은 이거 지금 너무 영광스러워서 그런데 제 유튜브 올려도 될까요?
예? 님 유튜브요?
이 순간에?
예, 그러세요.
뭐야, 방송에? 아, 좆됐다.
예.
다음에 만난 이제 남자친구도 사귀었고.
그러려면 가방을 바닥에다가. 근데 우리 차 타고 이동해야 돼.
야, 4번, 야, 4번 버려, 4번 버려. 4번 버리고 따로 가자. 말이 너무 많다. 4번 버리고 빨리, 빨리, 빨리.
말이 듯.
가, 버려, 버려, 버려.
야, 타, 이거 타, 이거 타.
더레님 최고! 남자 아무리 다 잘해줘도 쓸모없다더니.
아, 예.
<laughs> 사내 자식 키워봐야 소용없어. 옛말이 다 옳은 말이야.
언니 어떡해. 이래서 다른 언니들이 남자 잘해줘봤자 소용이 없다나 봐.
<laughs>
싸우면 못 이겨.
어!
사람 있다, 사람 있다. 그냥 가, 그냥 가.
우!
뚜까, 뚜까, 뚜까. 아야야야야.
우!
우와!
안 돼.
조졌다!
앞에 사람 있어, 쟤.
그만! 공중제비를 그만두십시오.
앞에 사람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여기 사람 있다고? Moving, moving. 오!
아, 도레님! 아!
차 폭발했어!
와.
<laughs>
지금 어떡해요?
아니.
어, 씨. 돌아서했다. 양각 맞고 다 뒤졌다.
도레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트위치 팔로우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